Hola, 안녕하세요. 올라커피의 제프입니다. 여기는 과테말라입니다. 우에우에테낭고라는 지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왔는데요. 공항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laughs> 작아 보이죠. 비행기도 저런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여기 비행기가 바로 앞에 보여요. 처음 경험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오자마자 이렇게 무게를 재야 됩니다. 내 몸무게를 재야 되는데요. 짐 무게가 아니라 내 몸무게예요. 왜냐하면 비행기가 작아서 짐이랑 내 몸무게가 일정 키로수를 넘으면 안 돼요. 80kg 정도까지가 제한이거든요. 보통 짐을 한두 개 들고 탈 테니 80kg 넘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 넘으면 일단 추가금을 내고 탈 수는 있는데 그것도 너무 많이 넘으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짐을 들고도 아주 가볍게 한 70kg <laughs> 선에서 끝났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여기 뒤에 저랑 같이 갈 이 친구는 조금 심각하더라고요. <laughs> 벌써 올라가기 전부터 굉장히 긴장을 했는데 당연히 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laughs> 좀 무게가 나가는 친구고요. 넘어서 저랑 같이 쉐어를 했어요. 제 몸무게에서 조금 남은 양을 이 친구한테 주고 그것도 모자란 부분은 추가금을 냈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한도 초과가 되진 않아서 우리 둘은 비행기 탈 수 있었고요. 여기가 라운지예요. 비행기 타기 전에 앉아서 기다리는 곳. 저렇게 작은 비행기를 타려고 하니까 좀 겁이 나긴 하더라고요. 또 게다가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계속 지연이 되고 있어서 저런 비행기는 비만 와도 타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제 비행기를 타러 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타고 한 3, 40분 정도 가면 우에우에테낭고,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본 그 지역으로 갑니다. 여기가 과테말라 시티인데요. 여기서는 커피가 거의 나지 않고 대부분의 좋은 커피는 바로 우에우에테낭고라는 북쪽 지역에서 나거든요. 멕시코랑 국경 지역인데 좀 위험해요. 위험하다는 게 비행기도 <laughs> 좀 위험하지만 마약상들이 많아서 가고 싶다고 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시간이 또 맞아야 됩니다. 오늘은 와도 좋다고 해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가기로 했고요. 비행기는 이렇게 2-1 배열이에요. 근데 정말 좁아요. 정말 좁아서 제가 몸이 날렵한 <laughs> 편인데도 아주 좁더라고요. 처음 타는 거라서 좀 긴장이 됐지만 그래도 그동안 사고가 많이 있었다고는 안 하더라고요. <laughs> 가끔 사고가 한두 번 있긴 했는데 그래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해서 자신 있게 탔습니다. 여기 가시는 분들은 또 자주 가시나 봐요. 그렇게 걱정 없이 타시더라고요. 앞에 파일럿이랑 코파일럿이 타고요. 운전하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수동으로 저렇게 핸들을 잡아서 비행기가 이륙을 하고요. 착륙할 때도 저 핸들로 하더라고요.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좀 무섭지만 재밌는 경험. 이렇게 비행기가 점점 오르니까 어릴 때 비행기 타고 싶었을 때 그 마음 기억하시나요? 하늘을 날아가면 얼마나 즐거울지. 그게 떠오르다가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들어서 조금 겁이 났는데 비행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또 교통수단 중에 하나니까 안심하고 타도 되겠습니다. 항공사 이름은 마야라는 항공사고요. 과테말라 내에 이렇게 작은 지역들을 주로 다닙니다. 비행기 가격은 왕복하면 한 2, 30만 원 해요. 가까운 거리인데도 독점 노선이라 굉장히 가격이 비쌉니다. 차를 타고 가면 찻길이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고 한 8시간, 9시간 가야 되거든요. 근데 가는 길에 좀 안 좋은 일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비행기를 이용합니다. 물론 돈이 좀 있는 분들이죠. 우에우에테낭고 쪽에서 농사를 좀 크게 짓는 분들은 비행기 타고 자주 이동한다고 해요. 비가 내리는 장면입니다. 비가 내리니까 앞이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경험이 많으실 테니까 믿고 갔습니다. 이런 작은 비행기는 계기 비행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무사히 이렇게 내려서 착륙을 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룰루랄라 가방을 들고 이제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짐은 비행기에 같이 실어서 바로 받아서 나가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나왔을 때 바로 나가게 하지는 않고 이렇게 줄을 세우더라고요. 줄을. 저는 외국인이라서 앞에 세워줬어요. 이게 무슨 일인지 하고 살펴봤더니 우에우에테낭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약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은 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국내선인데도 경찰 같은 분이 하나하나 가방을 열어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국내선이지만 내려서 모두가 조사를 다 받아야 돼요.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었는데 나름 재밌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좀 빠르게 보내주시더라고요. 웃으면서 쾌활하게 또 진행이 됐고요. 그래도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십니다. 밖에 나왔더니 로스마, 오늘 가려고 하는 농장, 이 농장주가 저희를 기다려줬고요. 오늘 여기 온 목적을 <laughs> 말씀을 안 드렸군요. 바로 로스마와 잠시 후에 보여드릴 엘인헤르또 농장을 가기 위해서 방문을 했는데요. 공항이 정말 작지만 이게 원래 군사공항으로도 이용하던 곳이라 또 안전하게 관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로스마 농장주랑 먼저 웨어하우스, 그러니까 커피가 저장되어 있는 곳을 먼저 보러 왔습니다.
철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가서 커피를 좀 보여준다고 해서 함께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들어갔더니 재밌게도 커피보다 저희를 먼저 반겨주던 친구가 있었는데요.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보시죠. 바로 <laughs> 이 녀석, 고양이에요. 이 깜깜한 곳에 하나도 안 보이는 이 공간에서 혼자 있었을 생각을 하니까 좀 불쌍하기도 했는데요. 사람이 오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강아지보다 더 강아지 같았어요. 보통 개냥이라고 하죠. 전 이런 거 본 적이 없었는데 여기서 처음 봤습니다. 정말 사람을 잘 따르고 어찌나 반가워하는지 기회만 되면 이런 고양이는 키워보고 싶더라고요. 저한테도 와서 반기고 쓰다듬어 달라고 하고 배 뒤집어서 보여주고, 아무튼 저는 처음 경험이었는데 이 녀석이 커피를 지킨다고 해요. 왜냐하면 쥐 같은 게 실제 커피를 먹는데요. 그래서 고양이를 꼭 한 마리씩 키운다고 합니다. 각 웨어하우스마다 한 마리씩 있더라고요. 제가 데리고 오고 싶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게이샤를 비롯해서 좋은 커피들이 잔뜩 쌓여 있었어요. 고양이 찍는 재미에 농장주가 뭐라고 하는지 <laughs> 듣지도 않았어요. 다음에 가면 이 녀석 꼭 선물도 사가고 싶습니다. 자, 저기 로스마 마크가 보이죠? 로스마 농장은 이 농장이 일단 COE, 그러니까 Cup of Excellence 대회에서 여러 번 수상을 했어요. 올해도 상위권에 올랐고 또 이 농장주가 함께 운영하는 농장이 두 곳이 더 있는데요. 로스 아구아까토네스랑 라스 만사나스라는 곳입니다. 올해 라스 만사나스가 1위를 했어요. 대회에서 1등을 했고요. 아구아까토네스도 항상 상위권에 오르는 농장이죠. 그리고 오늘 제가 메인으로 방문한 로스마는 매년 상위권에 오릅니다. 올해도 5등을 했고요. 2등, 4등, 5등, 1등은 한 번도 못했어요. 그래도 이 친구가 운영하는 라스 만사나스가 올해 우승을 했으니까 한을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내년에는 로스마도 우승을 하길 기다려봅니다. 떠나려고 하니까 고양이가 또 못 가게 이렇게 잡더라고요. 이 고양이 때문에 <laughs> 정말 이 농장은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를 지키는 모습마저 굉장히 아름답죠. 이 녀석 정말 할 일을 묵묵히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cupping을 했고요. 여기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로스마 게이샤 포스아라는 lot을 선택해서 전량 들여오기로 했습니다. 들어오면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비가 왔지만 농장 구경도 빼놓을 수가 없죠. 이 친구들이 어떻게 농장을 관리하는지 washing station 그리고 greenhouse를 구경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시하는 건 청결이더라고요. 아침에 오자마자 pulping 기계랑 각종 머신들을 청결하게 관리를 하고 커피를 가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processing을 하지만 주로 washed로 커피를 가공을 하고요. 방법은 단순해요. 커피를 따고 바로 pulping한 다음에 이틀 정도 여기서 발효를 시키고, 그리고 적당한 때가 되면 African bed에 이동을 해서 건조하는 전형적인 washed 방식입니다. 앞으로는 thermal shock 같은 방식도 도입을 해보겠다고 하는데 나오면 저한테 제일 먼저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로스마의 역사는 할아버지 때 빌려준 돈을 못 받아서 대신 농장으로 <laughs> 받게 돼서 어쩔 수 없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시작을 했다고 해요. 할아버지가 농장에 가보지도 않고 일단 매니저부터 고용해서 커피만 대충 따다가 그거 팔아서 돈으로 바꿔왔다고 해요. 못 받은 돈 대신 한마디로 체리로 받은 거죠. 근데 하다 보니까 커피 품질이 꽤 괜찮기도 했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맛이 아주 좋다고 <laughs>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와서 그다음부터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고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버지가 물려받았고요. 아버지는 치과 의사였는데 지금도 낮에는 치과에서 환자를 보면서 농장까지 같이 관리를 한다고 하십니다. 신기하죠? 치과를 하면서 커피 농장. 저는 한 가지 일도 하기 힘든데 대단하신 분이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농장주 알레한드로가 지금 이제 3세대 농장주죠. 사실 처음에는 커피 일 안 하려고 과테말라 시티로 넘어갔다고 해요. 거기서 일하겠다고 넘어가서 윤활유 만드는 회사에서 취직을 해서 일을 했는데 결국에는 그의 고향이자 또 대대로 물려오는 커피 농장에 있는 우에우에테낭고로 넘어와서 이렇게 짱 박혀서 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참 재밌는 집안이죠. 돈을 못 받아서 커피 농장을 받았고, 그걸 치과 의사인 아버지가 물려받았고, 그리고 커피 안 하겠다고 수도로 도망갔던 아들이 <laughs> 지금은 이렇게 1등 농장으로 키웠으니 참 세상 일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
여기 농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책임감이 정말 강하더라고요. 마침 제가 도착했을 때 게이샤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커피 농장 자주 가시는 분들도 보기 어려운 광경입니다. 1년에 딱 며칠만 이렇게 펴거든요. 이게 며칠 동안 폈다가 싹 내려가면서 체리가 열리죠. 체리가 열린 장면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꽃이 열리는 장면은 보기 힘든데 지금은 이상기후로 일부 체리랑 이렇게 일부 꽃이 같이 동시에 임신과 출산이 동시에 일어나는 광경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로스마 농장 한번 전경을 보시죠. 비탈길이라서 저는 못 내려가요. 여기 미끄러져서 떨어질 겁니다. 멀리서 카메라로만 <laughs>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요. 여기서 체리 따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 로스마의 강아지들은 잘 내려갔다가 잘 올라오더라고요. 로스마라는 농장 이름은 처음 이 농장을 돈 대신 받았던 할아버지 때는 아예 없었고요. 또 아까 치과 의사인 아빠 때도 농장 이름이 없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COE 같은 대회에 출품을 하다가 농장 이름을 꼭 적어내라고 해서 아씨 뭐라고 쓰지? <laughs> 고민하다가 아빠의 부인, 그러니까 엄마죠. 이 농장주의 엄마인 로사 마리아라는 이름을 합쳐서 로스마라고 지었고 그게 지금 로스마가 됐습니다. 로고도 엄마의 얼굴을 그대로 따서 만들었습니다. 참 재밌는 사연이 많은 농장이죠. 지금은 이 우에우에테낭고 지역에 소농장주들을 모아서 다양한 프로젝트도 하고 있고요. 동생도 아까 말씀드린 또 다른 농장인 아구아까토네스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온 가족이 커피에 매달리고 있고요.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친구들까지 같이 프로젝트로 재밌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우에우에테낭고 지역은 깊은 산골인데 특히 이 로스마가 있는 지역은 더 깊은 곳에 있어서 진입하기도 어려웠다고 해요. 옛날에는 물도 없어서 거의 농사를 못 지었는데 엄청난 투자를 통해서 한 5km 정도 떨어진 마을에서 물 파이프를 연결해서 지금은 그런 문제가 없다고 해요. 처음에 돈 대신 받았던 농장이 좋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죠? 근데 그걸 잘 개간하고 투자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역시 이런 투자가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년에 한번 또 방문해서 어떤 변화가 있고 어떤 투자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엘인헤르또 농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멕시코 국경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기가 진짜 힘들어요.
경비도 삼엄하고 들어갈 때 검사도 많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이유가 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엘인헤르또 카페에서, 그러니까 이 농장 말고 카페에서 권총 강도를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과테말라 시티에 있는 엘인헤르또 카페에서 무장 강도를 만나서 제 휴대폰이랑 돈이랑 다 털리고 목숨까지 <laughs> 잃을 뻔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를 계기로 이 인헤르또 농장주랑 친해졌어요. 제가 덕분에 좋은 커피도 받게 됐고 싸게 또 좋은 거 많이 줍니다. 이 목숨값이랑 바꾼 커피. 그래서 그날 이후로 인헤르토는 저의 애증의 대상이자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농장 중에 하나가 됐는데요. 어쨌든 그 이후로 저는 매년 옥션이나 다이렉트 트레이딩으로 커피를 구입하고 있어요. 여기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매년 기회가 잘 안 됐거든요. 이번에 드디어 왔습니다. 농장주는 지금 해외 출장 중이라 매니저가 저를 데려다 줬어요. 이 지역이 말씀드린 대로 마약 카르텔이 많아서 좀 올 때 조심해야 됐는데 지금은 또 괜찮다고 해서 자신 있게 들어오게 됐네요. 과테말라 최고의 농장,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top class에 있는 농장 엘인헤르또. 처음에 유명했던 건 모카 품종이죠. 여러분들 보신 분이 계실 텐데 커피, 여러분들이 아는 커피의 한 3분의 1, 4분의 1 정도 되는 정말 작은 그 콩 보신 적 있죠? 그걸로 유명해졌었는데 지금은 게이샤가 제일 유명하죠. 파카마라를 또 빼놓을 수 없죠. 여기가 옐로우 파카마라, 그러니까 노란색 체리의 파카마라를 생산하는 곳인데 전설적인 곳입니다. 역사적으로는 멕시코를 여행하던 어느 여행자가 이 농장을 지나가다가 하룻밤 묵고 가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선대 농장주가 그러라고 편안하게 쉬다 가시라고 했더니 하루 자고 일어나더니 제가 돈은 줄 게 없지만 좋은 커피가 있으니 여기다가 한번 심어보시오 라고 했는데 그걸 심었더니 지금의 그 모카, 아까 말씀드린 <laughs> 모카가 나왔다고 해요. 레전더리 모카라고 하죠. 전설의 모카 이야기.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런 마이크로 모카, 그러니까 정말 작은 모카는 전 세계에서 몇 군데 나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헤르또 농장이고요. 맛도 좋아서 인기가 많죠. 자, 이제 농장의 깊은 곳까지 차를 타고 이동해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강아지는 지치지도 않고 쫓아오더라고요. 끝까지 저희를 지키면서 쫓아왔는데 제가 강아지 좀 무서워하는데 이 친구들은 정말 착하고 좋았어요.
이 농장도 지금 게이샤 꽃, 하얀 꽃이 핀 것을 볼 수 있죠. 꽃이랑 체리가 동시에 열려 있었고요. 제가 여기 방문했을 때는 COE에서 9번 우승을 했었습니다. 전 세계 최고 기록이자 아무도 깨기 힘든 기록이 돼버렸는데 올해 또 이 농장의 바로 자매 농장인 라스 마카다미아스가 또 우승을 했어요. 그래서 이네르토만 9번 이상 우승을 했고요. 자매 농장 포함하면 10번 이상 우승을 한 세계 최고의 농장 중에 하나입니다. 올해는 어떤 커피가 또 우승을 했을지 이제 샘플이 오면 먹어보고 맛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올해는 에티오피아 품종도 나왔어요. 이 농장주가 에티오피아에서 좋은 씨드를 구해서 심어봤는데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 여기 방문해서 에티오피아 품종이랑 파카마라를 선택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 이미 커피를 판매를 해버렸는데 하루 만에 품절이 됐는데요. 내년에는 좀 더 많이 가져와서 많은 분들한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cupping, 여기서 고른 게 바로 에티오피아 품종이었어요. 자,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또 돌아가려면 아까 그 무서웠던 비행기를 또 타야 되겠죠. 그 전에 또 몸무게를 재야 됩니다. 이게 저는 괜찮은데 이 한국 여자분들은 조금 걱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몸무게를 바로 공개를 해버리거든요. 중미나 외국에서는 몸무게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지만 또 아시아 쪽 사람들은 이런 것도 민감하잖아요. 개인정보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민감 정보일 텐데 여기 얄짤없습니다. 뒷사람이 바로 알 수 있어요. 제가 바로 저 여자분 뒤였는데 일단 올라가더라고요. 그래도 가방이 있으니까 정확한 몸무게는 알 수 없지만 제가 몸무게는 비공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파운드입니다. 파운드. 키로 아니에요. 자, 이제 비행기를 타러 다시 입장했고요. 이번에는 turbulence가 좀 심했어요. 비행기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그래도 turbulence로 비행기가 떨어지는 일은 별로 없으니까 그런 주문을 외우면서 <laughs> 갔습니다. 이게 영상만 봐도 흔들리는 거 보이지 않나요? 그래도 주무실 분들은 또 잘 주무시더라고요. 이게 일상인 분들한테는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죠. 말씀드린 대로 비행기가 이 세상에서 제일 안전하죠. 저 파일럿 아저씨도 계속 쥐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불안하게. 이제 과테말라 국제공항에 왔고요. 여기는 진짜 공항처럼 생겼죠. 국제선 출국, 탑승권 소지자, 한글, 국봉, K공항, 그러니까 여기가 유독 한글이 써있죠. 일본어나 중국어도 없고 한글이 써있는데요. 이유가 과테말라 공항공사에 한국공항공사가 많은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저기 제대로 된 공간은 아닌데 밑에다가 한글을 박았습니다. 얼핏 봐도 좀 그냥 갖다 박은 느낌이 있죠. 탑승구 저런 것도 빈자리에 아주 알박기 잘했습니다. 이런 타지에서 한글을 보면 굉장히 반가운데요. 그것도 몇 명 방문하지도 않을 과테말라 공항에 한글이 공식 언어로 들어가 있다는 사실에 또 우리 국뽕 받을 수 있었고요. 화장실 아주 깨알같이 번역도 잘 돼 있고요. 폰트도 좋았습니다. 자, 이제 비상출구, 또 있네요. 그죠? 모든 부분에 다 써 있었고요. 자, 저는 이제 엘살바도르로 갑니다. 여러분들 그때까지 모두들 adiós.